제가 기억하기로는 요도 정석이 요렇게 여기 오선에다 붙이고 제치고 하나 나가고 그 다음에 찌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백에 요렇게 하나 요거를 흑이 잡고 백은 그 대신 요거 흑 하나를 잡고 백은 실리를 얻고 그 다음에 흑은 외세를 튼튼하게 한다. 뭐 그런 게 이제 통상적으로 제일 많이 쓰는 요도 정석의 그 대표적인 정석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나가는 수가 있는데 나가는 수도 있고 이게 칸칸 벌리는 수가 있는데 거의 다 한 칸 벌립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찔러 가지고 연결하자 그러는데 연결은 안 된다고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요 밑으로 또 찌르죠. 근데 요거는 이제 그 이선으로 막기보다는 요렇게 끊어 가지고 외세를 이제 지금부터 준비를 하는 겁니다. 요렇게 단수 치고 제치고 그 다음에 요렇게 막고 다시 이렇게 호구를 치면서 한 점을 그 단수로 치고, 근데 여기서는 이제 요렇게 단수를 쳐가지고 요렇게 막는 게 아니고 단수를 아끼고 요렇게 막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여기서 이제 이게 일단락이 돼 가지고 뭐 큰데를 만약에 백이 뒀다 그러면 요 밑에 붙이는 수가 있거든요. 붙이는 수가 있어 가지고 이게 이렇게 해야지 그 반발을 못 합니다. 반발을 못 하죠. 이렇게 반발을 못 하죠. 아까 그 단수를 안 쳐놨기 때문에 요렇게 그 끊을 수가 있죠. 끊으면 이제 어떡합니까? 이거를 이쪽으로 단수 쳐야죠. 이러는 단수 치면 그 두 점이 죽으니까. 이렇게 단수 치면서 나가면서 이게 여기가 흑 104점이 단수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걸 이렇게 축으로 잡아야 되는데 여기 막혀 있으면은 축으로 못 잡고 이걸 잡아야 되고 나가면서 단수를 치고 이게 두 점이 죽어버리니까 이게 흑이 백이 큰 손해죠. 그러니까 흑은 이익을 보기 옆 밑에 그 붙이는 거를 하기 위해서는 단수를 치지 말아라. 요게 이제 굉장히 키포인트 중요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요게 이제 통상적으로 제일 많이 쓰는 거고, 혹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나가면은 이게 제치고 다시 받아주고 나가고 이게 끊을 수가 있죠. 끊으면은 이렇게는 못해요. 왜냐하면 이거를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만약에 대비를 한다 그러면 이게 축이거든요. 축이기 때문에 이렇게는 단수는 못 치고 이렇게 단수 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받아주고 흑이 이렇게 나가고, 여기서부터는 굉장히 어렵다고 그러더라고요. 뭐 저도 이게 그 정석을 잘 모르지만은 그 강의하시는 분이 여기서는 뭐 엄청난 그런 변화가 있어가지고 웬만큼 잘 두시는 분 아니고는 이거는 굉장히 꺼려하는 그런 정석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그 처음에 그 제가 기억나는 대로 뒀던 그런 식으로 보통 흘러간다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서는 이제 그런 게 그 안조영 프로가 싫었던지 요 밑에다 붙였습니다.